안녕하세요. 테크어비스 스티브 김입니다. 이번 시간은 PSoC을 이용하여 피더블유엠을 구현하는 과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신 것과 같이 엘이디가 부드럽게 점멸하는 것이 보이는데요. 이것이 파형으로 보자면 이렇게 파형이 피더블유엠의 듀티비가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스윙함으로 인하여 엘이디의 밝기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럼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하여 작업을 시작하여 보겠습니다. 우선 파일 명령에 New Project를 선택합니다. Create Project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Target Device를 기존에 사용하던 PSoC 식스 씨와이 팔 씨 육삼사칠 엘큐아이 비엘디 오이로 선택을 하고 대화 상자 하단에 Next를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서식은 Empty Schematic으로 선택하고 하단에 Next를 선택합니다. Target 아이디는 선택하지 않고 하단에 Next를 클릭합니다. 프로젝트의 이름은 피더블유엠 투로 입력하고 하단에 Finish를 누릅니다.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고 회로도가 나타나면, 어, 오른쪽에 Component Catalog에서 Digital Function Group, Digital Function Group에, 어, 피더블유엠을 어, 드래그해서 화면에 갖다 놓습니다. 다시 Component Catalog에서 Port Pins Group, Digital Output Pin을 드래그해서, 어, PWM 단자 위에다가 이렇게 겹쳐 놓습니다. 다시 Component Catalog에서 시스템, 어, Clock으로 이동합니다. Clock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Clock은 clock 단자에 맞춰서 놓으시면 됩니다. 다시 Component Catalog에서, 어, 시스템 그룹에 보시면 인터럽트가 있습니다. 인터럽트를 드래그해서 역시 갖다 놓습니다. 이때 이 인터럽트는, 어, 오브이알 에프엘더블유 라는 단자 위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브이알 에프엘더블유 단자는 오버플로우 단자입니다. 입력된 clock으로 피더블유엠의 내부 카운터 값이 증가하다가, 어, 최대치까지 도달한 뒤에 한 번의 clock을 더 받으면 발생되는 일종의 카운터 넘침 신호입니다. 그래서 카운터가 넘쳤을 때에 인터럽트가 발생되도록 연결한 것입니다. 배치된 부품의 속성을 변경하기 위해서 clock을 더블 클릭합니다. Clock 설정 대화 상자에서 주파수를 오십 메가헤르츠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하단에 OK 버튼을 눌러 대화 상자를 닫습니다. 이번에는 피더블유엠을 더블 클릭하여 설정 대화 상자를 띄웁니다. Clock prescaler는 입력 clock의 분주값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 일부터 백이십팔까지 분주를 설정할 수 있으며 현재는 오십 메가 clock이기 때문에 최대 백이십팔 분주를 적용할 경우에는 약 삼백구십 킬로헤르츠의 clock을 입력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발생이 됩니다. 현재는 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PWM resolution은 카운터의 비트수로 기본적으로 십육 비트로 되어 있고요. 십육 비트로 되어 있고 경우에 따라서 삼십이 비트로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십육 비트로 그대로 두겠습니다. 십육 비트인 경우에는 카운터의 최대치는 육만 오천오백삼십오이고 삼십이 비트인 경우에는 약 사십이억 정도가 됩니다. 어, 최대치의 카운터를 가지더라도 어, period의 설정값에 따라서 최대값이 제한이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period 값이 있는데요. 네. 그래서 피디, period 값을 어, 얼마로 설정하냐에 따라서 어, 그 값이까지만 counting이 되고 다시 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PWM alignment는 left aligned가 있고요. right aligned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피더블유엠의 카운트 값이 왼쪽으로 정렬될 것인지 오른쪽으로 정렬될 것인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compare zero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compare zero는 비교치에 해당하면서요. 카운터가 비교치에 도달하면 PWM, 피더블유엠의 출력 단자의 신호가 반전이 됩니다. 따라서 이 카운터의 값이 프로그램으로 변경함에 따라서 파형의 duty비를 조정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부터 어, 삼이칠육팔까지 counting이 되면서 이 구간은 period 값이 되겠죠. 그리고 어, 영부터 쭉 증가하다가 일육삼팔사에 해당됐을 때 어, 신호가 반전돼서 어, 파형의 duty 값이 조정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어, PWM 단자와 피더블유엠엔 단자가 있는데요. 여기에 그래프에 보신 것처럼 PWM 단자와 피더블유엠엔 단자는 서로 반대되는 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신호가 반전되어 출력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항목을 쭉 내려서 맨 마지막에 보시면 어, interrupt source가 있습니다. Interrupt source는 항목이 none과 그 다음에 overflow, underflow, 그리고 compare, overflow, underflow, or compare 이렇게 항목이 있습니다. None으로 선택하시는 경우에는 인터럽트 기능을 소프트웨어적으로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 선택하시는 거고요. 하드웨어적으로 사용하는 거죠. Overflow, underflow인 경우에는 어, 카운터의 오버플로우, 즉 카운터가 period 값을 넘어서는 넘침이 발생하였을 때 인터럽트가 생성이 됩니다. 같은 의미로 만약에 down counter로 동작하시는 경우에는 최대치의 period 값에서 시작해서 값이 하나씩 감소합니다. 이때 영보다 작게 되는 값에 도달했을 때는 underflow가 발생됩니다.
Compare는 어, compare인 경우에는 compare 제로의 설정치, 여기에 있는 요 값이 되겠죠. Compare 제로의 설정치에 일치했을 때 인터럽트가 발생됩니다. 어, 마지막 항목은 어, 위에 이 두 가지를 어, 혼합해서 사용하시는 경우에 어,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하드웨어적으로 인터럽트를 연결했으므로 어, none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버튼을 눌러 대화 상자를 닫습니다. 이번에는 인터럽트를 더블 클릭하여 설정 대화 상자를 띄웁니다. 항목에서 일단 이름을 한번 변경을 해보죠. P, 어, 아이에스알 어, handler라고 변경을 하겠습니다. 아이에스알 handler. 그리고 인터럽트 타입은 auto select trigger가 아닌 rising edge triggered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상승 엣지를 어, 검출했을 때 인터럽트가 발생되도록 설정한 겁니다. 하단에 오케이를 눌러서 대화 상자를 닫습니다. 어, 핀의 이름도 한번 변경을 해보죠. 핀의 이름은 핀을 더블 클릭하고 P, 피더블유엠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어, clock은 그대로 두고요. 모듈의 이름도 어, 변경을 하겠습니다. 엠피더블유엠으로. 네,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pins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Pins를 더블 클릭해서 어, 핀을 assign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핀의 assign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핀이 피피더블유엠 핀이 보이시죠? 이것을 드래그해서 어, 포트 십이 점 칠에 예, plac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트 십이 점 칠은 어, 보드에 내장된 엘이디에 연결이 되어 있어서요. 엘이디가 pull-up이 되어 있기 때문에 low로 신호를 내보냈을 때 엘이디가 켜지는 형식으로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이후에 build 버튼 왼쪽 상단에 보이시죠? Build 버튼을 눌러서 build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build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build가 완료되었으면 왼쪽에 Workspace Explorer에서 어, 항목 중에서 main underbar 씨엠포 점 c 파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네, 소스 코드를 이제부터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프로그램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메인 함수 부분에서 interrupt enable이 끝난 다음 부분, 이 부분에다가 초기화 코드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PWM 그 인터럽트가 발생이 됐을 때 그 인터럽트에 대한 어, handler를 먼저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y sys interrupt initialize Interrupt initialize, 그리고 여기에다가 어, config에 대한 파일을 입력해야 되는데요. 이 config 파일은 어, 왼쪽에 Workspace Explorer에 보시면 Generated Source 부분에 Pins and Interrupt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에 보시면 어, cy peter underbar sysint underbar 어, cfg 점 씨라는 파일이 있는데요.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해 보시면 해당 항목에 이렇게 isr handler underbar cfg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어, 변수가 있습니다. 이 변수를 어, 컨트롤 C로 복사를 하시고요. 다시 소스 코드로 오셔서 그 변수에 주소 값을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 and 연산자 인자를 붙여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handler의 이름을 입력해야 되는데요. Handler의 이름은 제가 임의적으로 어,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interrupt enable을 어, 이쪽에다가 넣어 주셔야 됩니다. Interrupt enable nvic underbar enable enable irq. 네, 그리고 씨에프지를 복사한 거를 컨트롤 V로 하고요. 점 눌러서 구조체이기 때문에 예, 그 안에 있는 어, 구조체 항목 중에서 int src를 눌러줍니다. 네, interrupt source가 되겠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지금 엠피더블유엠 어, handler라는 부분에 밑줄이 계속 생겨 있는데요. 이 이유는 이 이유는 어, 요게 함수로 선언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발생됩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어, 여기다 위에다가 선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피더블유엠을 시작하는 명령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mpwm underbar start start 입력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어, 인터럽트에 대한 어, 아이에스알 부분 handler를 어, 코딩으로 넣어 주셔야 됩니다. void mpwm handler 이렇게 입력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요 밑에 있는 밑, 어, 밑줄의 오류가 사라지게 됩니다. 어, 먼저 여기에서 필요한 부분이 어, 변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수를 어, static으로 하나 선언해서요. 어, delay라고 하나 주고요. Delay를 백 정도로 초기 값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tatic int 어, value, value는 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tatic 어, boolean, boolean 타입 어, is up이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Is up은 어, true. 어, 처음에 시작하면 delay를 어, 일씩 감소를 합니다. 일씩 감소를 해서 어, 만약에 delay가 영이 되었을 때 영이 되었을 때 이 안으로 들어와서 delay 값을 다시 백으로 예, 돌려주죠. 그래서 인터럽트가 어, 백 번이 호출됐을 때 이 안이 한번 어, 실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터럽트가 너무 빠른 주기에 실행이 되다 보니까 이 시간을 조금 지연을 시켜준 거죠. 네, 그 다음에 현재 상태를 봅니다. 현재 어, up 상태냐, 어, down 상태냐. Up과 down은 뭐냐면 어, 엘이디의 밝기를 피더블유엠으로 smooth하게 밝아졌다가 smooth하게 어두워졌다가 이렇게 예, 밝게 어둡게를 변화할 때인데 밝게 되는 과정을 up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어둡게 되는 과정을 down으로 어, 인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s up이 true인 경우에는 up 상태, is up이 어, false인 경우에는 down 상태를 의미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입력을 했고요. 요거는 이제 down 상태가 되겠죠. Else를 넣었으니까요. 여기서 up 상태에서 어, value 값을 어, 어, 증가를 시켜주는데요. 일씩 증가를 하게 되면 밝기가, 엘이디의 밝기라는 것은 어, 선형적으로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인간의 어떤 시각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선형적인 형태보다는 약간 로그적인 형태로 어, 값을 표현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value를 어, 왼쪽으로 일 shift를 함으로써 값이 두 배씩 증가를 하게 되는 거죠. 두 배씩 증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value를 어, 플러스 플러스를 해서 어, 왼쪽으로 shift를 하면 왼쪽에 shift된 나머지 공간이 영으로 어, 남아있겠죠. 그 영을 일로 바꿔주기 위해서 하나를 더해 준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올라가다 보면 최대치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value의 최대치가 삼이칠육팔, 삼이칠육팔까지인데 팔보다 작은 칠까지로 해서 어, 최대치에 도달했을 때는 is up의 상태를 false로 바꿔서 down 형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발, 최대치로 밝아졌으니까 다시 어두워지는 과정을 진행을 해야 되겠죠. 네, 어두워지는 과정은 요 밑에서 입력을 해줍니다. value, value, 어두워지는 건 반대로 왼쪽으로 shift가 아니라 오른쪽으로 shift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누기 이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예, 한 자리씩, 음, 두 배씩 어, 절반으로 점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죠. 밝기가. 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최대치의 밝기도 역시 value 값이 예, 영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경우가 있겠죠. 이때는 다시 어, is up을 true로 바꿔서 어, 다시 또 밝아지게끔 예, 단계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M P W M compare set compare 제로, 네, 제로의 값을 어, value 값을 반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반영을 하게 되면 이 value 값이 어, positive일 때의 어떤 데이터 출력이 나옵니다. 그런데 저희는 엘이디가 pull-up으로 예, VCC 쪽으로 연결되어 있고 어, 엘이디의 어, cathode 쪽을 포트에 연결을 했기 때문에 일이 나오면 엘이디가 꺼지고요. 영이 나왔을 때 엘이디가 켜집니다. 그래서 어, 이미지에 대한 부분을 반전을 시켜줘야 되겠죠. 값을. 그래서 최대치 삼이칠육칠 최대치에서 value 값을 뺨으로 인해서 어, 값을 뒤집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뒤집는 형태로 예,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Build 버튼을 누르고요. 네, build가 완료됐습니다. 예, downloader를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downloader를 제가 연결을 했고요. 어, 프로그램 다운로드 버튼을 프로그램 버튼을 눌러서 다운로드를 진행을 합니다. 예, 다운로드가 완료됐고 보시는 것처럼 어, 엘이디가 이렇게 예, 어, 밝아졌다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PSoC의 피더블유엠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